네, 안녕하십니까. 이수페타시스 중간점검 해보겠습니다. 자, 윗꼬리가 조금 있는 게 좀 아쉽긴 한데요. 아쉽긴 한데, 어, 제가 어, 과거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Stochastic slow를 깔아 놓으시고 비더블유아이를 깔아 놓으시고 에이디엑스를 깔아 놓으시라. 수치는 비더블유아이는 십팔로 바꾸시고 에이디엑스는 십일로 바꾸시라. 어, 이런 말씀을 드리고, stochastic이 어, 음, 골드 크로스가 나거나 침체에서 이탈이 되거나 과열로 어, 진입하는 시점, 그리고 기본적으로 비더블유아이와 에이디엑스는 어, 바닥에서, 바닥에서 올라오는 시점이 주가에 좀 큰 상승을 어, 불러일으키는 어, 어, 그런 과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일단 보시면 stochastic이 어, 골드 크로스가 났고 비더블유아이가 바닥에서 이제 서서히 올라오는 분위기, 그리고 에이디엑스가 이제 바닥에서 어, 상승하는 분위기까지는 만들어졌습니다. 네. 자, 과거를 보시면요. 과거를 보시면 이때죠. 이때 stochastic이 골드가 나면서 어, 에이디엑스 약간 상승 바닥에서, 그리고 비더블유아이가 바닥에서 어, 상승하는 분위기, 그 이후로 주가가 이만큼 일단 올라와 줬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보시면 stochastic gold, 비더블유아이 상승, 에이디엑스 상승 이후로 주가가 어, 이만큼에 올라왔습니다. 어, 최근에 어, 삼성전자가 그런 모습을 보였죠. 삼성전자가 stochastic gold, 비더블유아이 바닥에서 출발, 에이디엑스 바닥에서 상승 출발, 그리고 주가가 이만큼 어, 상승하는 모습을 어, 저희는 지금 보고 있고요. 네. 이 세 개가 어, 동시에 일어나면 가장 좋고요. 가장 먼저 일어나는 게 stochastic의 반응입니다. Stochastic이 어, 제일 좋은 게 과열 진입이고요. 그 다음에 좋은 게 골드 크로스, 세 번째 좋은 게 골드 크로스 나면서 침체 이탈이 가장 어, 좋습니다. 네, 그래서 금일은 이수페타시스가 이런 모양을 지금 현재 갖추고 있죠. 네. 어, 금일 캔들이 어, 중요합니다. 어, 왜냐면 이런 보조지표가 예를 들어서 아무리 좋다고 해도요, 캔들이 제, 제대로 마감이 잘 안 돼주면 어, 이게 좀 더딜 수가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꼬리가 없는 어, 양봉이 생긴다던가, 음, 아니면 아래 꼬리에서 위로 올리는 어, 캔들이 생긴다던가, 여기가 저점이면 비석형 캔들이 좋은 건데 애매한 상황이기 때문에 비석형 캔들은 어, 그렇게 좋지는 않다. 어, 앞으로 장이 이제 한 두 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정확히 한 두 시간 정, 두 시간 이십 분 남았는데요. 어, 막판까지 조금 그 세력이 좀, 좀 사줘서 어, 좀 캔들을 최소한 일 차 저항 이상으로 좀 끌어올리고 마감을 해주면 어, 점점 좋아지는 모습을 어, 육안으로 어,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금일의 캔들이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자, 여기까지 어, 이수페타시스 중간점검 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